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 보실 수법은 이곳에 씌워가는 수법입니다. 대부분 분들께서 이제 함정수로 알고 계시는데요. 이 수가 그렇게 대놓고 흑이 백이 잘 뒀다고 해서 엄청 나빠지거나 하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수법이에요. 자, 우선 백으로 일단 사실 가장 쉬운 수법은 3-3에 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두지 않고 밀고 올라가도 나쁜 변화는 별로 없는데 3-3에 들어가는 것, 만약에 기억이 안 나시면 이렇게 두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흑은 변적으로 막지 않겠어요? 그때 넘습니다. 그리고 늘고 잇고 잇고 손을 빼면 됩니다. 요즘 3-3정석 많이 두잖아요. 그때 흑이 이렇게 밀었을 때는 원래 젖혀야 하는데 쭉 는 거예요. 물론 이제 흑도 뭐 그렇게 나쁘다 이런 건 아닌데 백도 선수를 잡아서 간명하게 둘만 합니다. 굉장히 간명한 수법이 되겠고요. 자, 백으로 밀고 올라오는 것은 흑이 젖혔을 때 이곳에 젖혀가는 수와 이곳에 끊어가는 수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백으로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이곳에 젖혀가는 수는 흑이 끊는 것을 유도해서 타협을 하겠다는 생각입니다. 이것이 가장 쉽습니다. 이렇게 뛰고 백이 뭐 벌리는 정도로 진행이 되는데요. 흑의 세력이 상당히 좋아 보이지만 백이 지금 끊어놓은 매듭이 있기 때문에 이곳의 좌변을 이렇게 들어가는 수라던가 혹은 붙여가는 수, 그리고 정 안 될 때는 3-3에 들어가는 수, 셋 다 굉장히 통렬합니다. 백으로 간명하게 둘 수 있는 수법이 되겠습니다. 흑도 경우에 따라서는 뭐 충분히 둘 수 있고요. 호각에서 백이 약간 좋은 정도의 진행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끊어가는 수는 전쟁입니다. 끊어가는 수가 가장 강력하고도 복잡한 수법인데요. 흑이 만약에 이곳에 늘어간다면 아까랑 좀 다르죠? 백이 이제는 이곳에 젖히는 수를 둘 이유가 없기 때문에 아까보다도 흑이 조금 더 강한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고 흑이 이 약점을 없애기 위해 이곳에 늘어가는 것은 백은 단수를 쳐주는 것이 아니라 늘어갑니다. 그러면은 흑이 이 한 점을 움직이더라도 백이 날일자 정도로 둔다면은 이 두 점이 3-3도 비어 있어서 가볍기 때문에 백이 우세한 갈림이 됩니다. 그래서 흑으론 이 한 점을 움직여야 하는데요. 이곳을 먼저 끊게 된다면 느는 것은 백은 단수치고 늘고 있는 정도의 진행이 됩니다. 흑이 늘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곳을 먼저 밀고 한 칸을 뛰어나오는 것이 보통이겠습니다. 생각보다 백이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요. 일단 아래쪽도 터져 있고 중앙흑도 안전하지 않고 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이는 것을 이용해서 이런 구자를 이용해서 조금 괴롭히는 수단도 남아 있습니다. 흑이 주변이 매우 두텁지 않다면 백이 우세한 전투입니다. 그래서 끊는 것이 가장 정확한 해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흑이 만약에 이렇게 단수를 치고 늘 때 밀어간다면 약간은 무리스러운 수법이에요. 흑이 뭐 엄청 두텁지 않다면 무리가 되는데 우선 백으로 끊고 막고 이렇게 막아가는 것은 이것은 축관계가 됩니다. 지금은 백이 축도 좋네요. <laughs> 이렇게 두면은 이제 축관계가 되겠고요. 이쪽으로 치는 지금 저하점에 걸리죠. 그러면은 흑이 일단 축이 좋은 상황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백은 이곳에 두드려가는 것이 가장 강력하고 좋은 수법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젖히는 순간에 흑이 어딘가를 받는다면 이곳에 아까 축관계라고 말씀드렸던 수가 성립을 해요. 흑이 이 젖힌 수 하나 때문에 축이 성립을 하지 않습니다. 흑이 망한 모습이 되겠고요. 자, 그럼 흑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일단 이 한 점이 죽기 때문에 뭐 있거나 해서 이곳을 정리하는 정도인데 이곳을 붙여갑니다. 막을 수가 없죠? 단수 치면은 두 점이 떨어집니다. 두 점이 떨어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흑은 이곳에 뭐 띄워둔다던가 하는 정도가 되겠고요. 그때 백은 늘고 흑이 이제 뭐 중앙을 처리하는 정도가 됩니다. 귀가 상당히 크게 들어갔어요. 상당히 크게 들어갔는데 중앙이 제압이 잘 안됩니다. 백의 귀실리가 빛나는 백이 우세한 갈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배운 거 한번 정리를 해보시겠습니다. 흑으로 씌워가는 수는 흑이 만약에 반대쪽 배석이 매우 좋아서 엄청 두터운 상황이라면 가끔은 강력할 수 있습니다. 강력할 수 있고요. 백으로 3-3에 들어가는 것은 가장 간명한 선택. 민 다음에 젖히는 것은 타협, 끊는 것은 전쟁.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